そんな Nintendo Switch ですが、この秋に新しい仲間を迎えることにしました。携帯専用の Nintendo Switch Lite です。
안녕하세요, 레드노티입니다. 오늘 너무나 갑작스럽게 칠월 십일 오후 아홉 시경 한국 닌텐도 유튜브에 공식 영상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바로 닌텐도의 신형기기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가 그 주인공인데요. 오늘 일반 스위치와의 차이점부터 그리고 앞으로 어떤 성능으로 나오게 될지 저와 함께 보러 가시죠. 왼쪽 조이콘에 있던 네 개의 버튼이 십자 버튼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조이콘이 분리가 불가능해지게 고정이 되어 있고 뒤에 있던 받침대가 빠진 것을 보아, 어, 기기를 세워놓을 수 없게 되었으며, 그리고 받침대 밑에 있던 에스디카드 슬롯은 밑에 뚜껑이 덮어진 채 아래에 배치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이콘은 아이알 카메라와 에이치디 진동이 빠지게 되면서 게임 내에서 진동이 울리지 않게 변경이 되었으며, 화면이 좀 작아졌고 이에 따라 기기 자체의 크기도 많이 작아졌으며 무게도 많이 가벼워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휴대용 모델이라는 점에서 닌텐도 스위치에 어떻게 보면 킬러 기능이라 볼 수 있는 티비독 기능이 빠지게 되면서 정말 휴대용 기기만, 휴대용 모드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반적인 닌텐도 스위치와는 다르지 않게 전체적인 사양은 다운그레이드를 보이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면 닌텐도 스위치와 같은, 어, 에이치디 화면을 보여주고 있고, 기기 사양은 다른 게임들을 돌리는 장면을 보여주면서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가 크기와 그리고 휴대성에 강조한 모델이지 기기의 다운그레이드는 진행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뭐 젤다의 전설, 브레스 오브 더 와일드, 아니면 뭐 마리오 카트, 그리고 앞으로 나올 신형 게임들이 잘 구동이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으로 보아 기기의 전체적인 뭐 기기 사양 자체는 다운그레이드가 되지 않는 것으로 보이고요. 화면 크기 그리고 기기 자체의 크기가 많이 작아지면서 배터리랑 뭐 화면 크기, 해상도 이런 것은 다운그레이드가 될 수도 있지만 뭐 배터리 런타임 같은 경우에는 크기가 작아지고 화면이 작아짐으로, 어, 아마 일반 스위치와 별 다를 바 없거나 아마 근소한 차이로 좀 짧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가격은 미국 닌텐도 기준으로 백구십구 점 구구 달러, 그리고 우리나라 환율로 계산하면 약 이십사만 구천 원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미국 닌텐도 홈페이지를 보시면 포켓몬스터 소드 쉴드 에디션이 공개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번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닌텐도 쓰리디에스와 투디에스 그 정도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기기도 전체적인 게임 자체, 기기 자체의 성능은 별 다를 바 없지만 쓰리디를 지원하는 기기, 그리고 쓰리디를 지원하지 않는 기기로 나뉜 것 같이 이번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도 휴대용 모드와 거치형 모드, 그리고 티비 독 모드를 지원하는 닌텐도 스위치와 휴대성 모드만 강조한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의 차이점, 그러니까 들고 다니면서 티비, 집에서 콘솔로도 사용할 수 있는 기기, 아니면 정말 들고 다니기만 하는 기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기의 전체적인 마감은 괜찮아 보이면서 색상은 옐로우, 그레이, 터콰이즈라는 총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제 개인적인 평으로는 정말 깜짝 놀랐어요. 닌텐도 본사에서도 앞으로 본인들이 이후에 대한 이후 닌텐도 스위치 최신 기기에 대해서는 뭐 개발을 하고 있다 이런 말은 안 했지만 깜짝 공개를 원하고 개발을 하고 있는 것처럼 말을 해서 아, 아무리 빨라도 내년에 공개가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라이트가 공개될 건 어느 정도 예상이 됐던 게 닌텐도가 이번 전 쓰리디에스나 삼다수 그리고 투디에스 같은 경우에도 라이트 모델, 뭐 엑스엘엘 막 이런 모델만 많이 나왔기 때문에 어, 성능을 올린 모델은 안 나올 것 같았거든요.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laughs> 얘네가 성능을 올린 모델이 나온 게 디에스 때, 그러니까 디에스아이 막 이렇게 나온 게 이제 일반 닌텐도 디에스 라이트에서 디에스아이가 성능을 올린 모델이잖아요. 근데 그게 망했어요. <laughs> 그게 망했어요. 생각보다 망해가지고 얘네가 그때부터 삼다수 이런 위나 이런 기기에서는 미니 모델, 뭐 경량화 모델을 많이 내놔도 업그레이드 모델은 잘 안 내놓더라고요. 그래서 아, 많이 나와도 라이트 모델이 나오겠다. 근데 얘네가 지금 말하는 거 봐서는 깜짝 공개를 원하고 기기를 아직 개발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와서 아, 그 빨리, 빨리 공개돼도 이천이십 년 초나 이럴 때 공개가 되겠다 했는데 <laughs> 갑자기 오늘 집에 오니까 닌텐도 알림이 울리면서 라이트가 공개가 됐더라고요. 음, 일단은 깜짝 놀란 건 성공하신 것 같습니다. 네, 축하드려요. 일단 전체적인 기기를 봤을 때는 정말 투디에스 같아요. 뭐 박스 패키지라던가 이런 거를 봤을 때 일단 독 모드가 지원이 안 되니까 박스 패키지가 많이 작아진 걸 볼 수가 있어요. 어, 약간 정말 보시면 알겠지만 투디에스 같은 느낌이 드는데 설마 충전기를 또 빼고 주진 않겠죠. 사실 충전기를 이번에는 좀 빼고 줘도 되긴 하는 게 어차피 C타입이기 때문에 뭐 핸드폰이 뭐 갤럭시 시리즈라던가 요즘 거 엘지 시리즈라던가 뭐 보급형이 아닌 이상 요즘 보급형도 많이 들어가죠. 뭐 C타입은 요즘에 솔직히 널린 게 C타입이기 때문에 뭐 충전에 그렇게 문제가 되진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투디에스처럼 독자 교육 해놓고 충전기 안 넣어주면 좀 그건 전 솔직히 투디에스 때도 아직 그거 이해 안 되는데 왜 충전기 안 넣어주는지 뭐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가격이 그렇게 많이 싸지 않아서 좀 놀랐어요. 닌텐도 일반적인 스위치가 삼십팔만 원에서 삼십육만 원 정도에서 이제 판매가 되고 있는데 게임 하나 더 넣어주면 이제 좀 세일할 때 한 삼십사만 원 정도? 근데 얘는 이십사만 구천 원. 그러니까 우리나라 들어오면 이십육만 원, 이십육만 구천 원, 이십오만 구천 원 이렇게 들어올 것 같은데 생각보다 이제 빠진 건 많은데 기기 자체가 이렇게 많이 싸졌다라는 거는 생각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가격이나 이런 걸 봤을 때도 기기가 닌-, 일반 닌텐도 스위치와 사양 차이가 난다는 거는 어, 아닌 것 같아요. 가격이나 그리고 얘네가 지금 말하는 거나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닌텐도 스위치 독모드, 아니, 독모드랜다. 독모드 말고 이제 거치형 모드로 사용할 때 나오는 성능들이 그대로 나올 것 같고요. 근데 크기가 좀 작아지고 이래가지고 발열을 어떻게 처리했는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그리고 이제 배터리 런타임도 좀 궁금하고요. 배터리 런타임 확실히 좀 적어졌을 텐데 일반 닌텐도 스위치가 그 크기를 가지고도 세 시간밖에 안 나왔단 말이에요. 게임을 했을 때. 그러니까 이 친구는 또 얼마나 나올지, 화면이 작아져서 뭐 여, 여러 개 좀 조정을 해가지고 배터리 런타임 비슷하게 나올지 아니면 더 길게 나올지 아니면 더 짧게 나, 더 짧게 나올지 음, 궁금하긴 합니다. 아니, 그리고 웃긴 거는 여기 미국 홈페이지에는 이제 아, 이거 그거구나. 아, 제가 지금 딱 이걸 보고 있는데 포켓몬 에디션은 십일월 팔일에 나오네요. 포, 포켓몬 나올 때 같이 나오네. 일반적인 그냥 옐로우, 그레이, 그리고 저 이름 어려우니까 터콰이즈인데 그냥 블루라고 할게요. 블루 요 세 가지만 미리 내놓고 이제 요걸 하나 봐요. 이제 포켓몬 에디션은 다르게 내놓나 봐요. 어, 그렇고 마리오 메이커나 이런 거는 터치펜 쓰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애들 갖다 놓는 게 좋을 것 같고, 아, 기기 전체적인 게 약간 투디에스 같아요. 그 투디에스도 접는 거 말고 그냥 일자형으로 펼쳐진 거 있잖아요. 그거 같아. 되게 비슷하게 생겨서 파란색 저거 보니까 노란색하고 포켓몬 에디션 보는 것 같단 말이야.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신형 기기가 생각보다 잘 빠져서 기대가 되긴 합니다. 물론 저는 일반 스위치를 살 거지만 전 독모드가 중요하거든요. 뭐 여러분들 구매하실 의사 있으시면, 아, 난 닌텐도 너무 비싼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면 뭐 이번 모델도 좀 노려볼만 합니다. 닌텐도 디에스처럼 들고 다니실 때도 편할 것 같고요. 일단은 기존 닌텐도 스위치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이거를 사야 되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굳이 사야 되나 라는. 가격도 그렇게 많이 싸지 않아서 대량 구매가 또 불가능하고 가격이 많이 비싸니까 그런 것 같은데, 뭐 이건 나와봐야 알겠지만 뭐 기존 닌텐도 스위치를 들고 다니시는 분들도 아, 나 이거 무겁고 집에다 놓고 다니고 싶다 할 때 라이트를 구매하셔서 쓸만한 매력이 있을까 싶긴 하지만 뭐 그렇게 쓰시는 분들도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뭐 전체적인 사양이 안 떴으니까 사양이 또 뜨면 제가 또 안내해 드리는 영상 만들어 오도록 할게요. 전 지금까지 레드노티였고요. 다음에 또 다른 기기 소식으로 만나도록 하죠. 안녕.